여러분 good day 웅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지금 한국에 왔거든요. 제가 한국에 와서 지금 저랑 같이 이제 GS 어학원에서 근무했던 학생 매니저 이제 대리님, 그래서 제가 인터뷰 하는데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인터뷰가 하기 싫다고. 네, 근데 결국에는 제가 사준 밥을 먹고 이렇게 <laughs> 지금 하기로 했거든요.
하기 싫은 게 아니라 할 만한 거리가 없어서.
아, 무슨 그 정도면 충분하죠. 경력이 얼마나 되죠? 매니저?
많이 차이 안 나잖아요.
1년 정도 하지 않았어요?
네.
1년. 저는 반년 하고 이제 거의 이제 종지부를 찍었거든요. 한번 이분한테 들어오면 훨씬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리님 이제 자기소개부터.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닙니까, 진짜? <laughs>
아니, 갑자기 비내 부탁이 너무 간곡해서 사실 말할 거리가 없는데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은 이제 밥 먹은 것도 밥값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당연하죠.
네, 밥은 그쪽에 다 먹었지만 그래서 한번 인터뷰에 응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clears throat> 정확하게 1년 하신 건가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셨어요?
작년 2018년도 6월 28일부터 이제 비행기가 만료된 딱 1년.
자, 그럼 물어볼게요. 매니저, 필리핀 어학원 매니저는 어떤 일인가요?
정해진 어떤 필드 그 영역이 없고 서비스 응대, 컴플레인 당연히 받아줘야 되고, 그리고 학생들 선생님이랑 같이 연결시켜주는 수업 어떤 선생님이랑 잘 매치가 되는지, 그리고 사실 사무적인 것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 왔을 때 나는 저 오피스적인 일이랑 안 맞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이쪽에 오는 친구들 대부분인데, 여기 와서 조금 적응 기간이 길어지면 길수록 사무적인 업무를 되게 많이 해요.
음, 음,
그래서 비자 관련해서도 조금 확인할 수도 있어야 되고, 에이전시랑 연결을 해가지고 서류 작업을 통해서 그들한테 보내줘야 되는 어떠한 소스도 제공을 해줘야 되고, 되게 하면서 상황을 유연하게 해야 되는 대처 능력을 많이 필요로 할 것 같아요.
아, 그지. 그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서류적인 업무랑 학생과 관련된 업무, 그리고 에이전시와 관련된 업무.
그리고 저도 막 저는 얘기할 게 사실 없는데, 제가 여기 와서 일단 힘들었던 거는 <coughs> 일단 기본적인 회화가 일단 뒷받쳐줘야 되니까
네. 네.
그냥 딱 이 친구가 뭘 얘기했을 때 바로 캐치해야 되는 그 능력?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할지언정 눈치껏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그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음, 음,
그 눈칫밥으로 몇 개월을 지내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회화가 느는 것 같아요. 진짜 기본 일상생활의 단어보다 실무적인 단어를 배울 수 있는 수업할 때 일상적인 대화랑 일을 할 때 이 오피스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대화의 어휘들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런 걸 두 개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많이 질문 드렸던 게 매니저가 되려면 어느 정도의 영어 실력이 요구하나요? 라는 질문이었거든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저 처음에 제 얘기하면은 저 처음에 그 누구지? 그 머리 단발에 노란색의 그 매니저분 있었잖아요.
공부하는
그 약간 예쁘신 분, 담배 피시고 <laughs> 그 있잖아요. 그 머리 단발에 호주 갔다 왔던 분.
셀레나?
네, 그분이 제가 매니저 하고 싶다고 그랬을 때 뭐 지금 그 실력으로 안 되는데요? 약간 뭐 이런 방식으로 한번 저는 소리 들었거든요.
내가 봤을 땐 그 급이 안 되는데? 그렇게 말할?
아, <laughs> 그분 보고 어떡하려고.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은 말하고 싶은 거는 안 돼도 돼요.
네.
제가 안 됐으니까.
아, 영어가 speaking 안 돼도 된다.
네, 제가 안 돼도 돼요. 근데 눈치는 있어야 돼요. 확실히. 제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말해줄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영어를 못했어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 특히나 필리핀에 갔을 때 친구가 없었어요.
네.
답답해가지고 사귄 친구들은 스테이하는 선생님들. 근데 소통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할 표현을 할 수는 있으나 그 세세한 감정을 전달을 못하니까 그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고 간절했었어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가 만들어낸 간절함이 영어 공부를 매진되는 거예요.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영상에서 말했는데 저는 그 외국어를 쓸 때 답답함을 먼저 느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비슷한 것 같아요. 외국어 좀 하는 사람들은. 이분도 굉장히 영어 잘하거든요. 발음 들어보면 장난 아니에요. 근데 처음에 아무것도 못했다는 걸 보면은 정말 많이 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좀 답답하고 스트레스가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매니저 일이 실제로 해보니까 많이 힘든가요?
매니저요?
네.
<laughs> 그쪽에서 알잖아요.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아까 많이 깠잖아요, 우리. <laughs> 아까 많이 까놨지.
아니, 이거 볼 수도 있다고요, GS 사람들이.
좀 솔직해봐요. 아까 3시간을 깠잖아요, 일로 와요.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
네.
이거는 같이 지내는 동료가 누구인지에 따라 되게 다를 것 같아요. 제가 시기마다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시기는 착착착착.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그래서 실장님
<laughs>
사랑해요. <laughs> 실장님 때문에 오래 있었잖아요. 근데 실장님 없으면 근데 진짜 오래 안 있었어요.
아, 근데 저도 근데 실장님 보면서 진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진짜 근데 동료도 중요한데 위에 사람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아래에 있는 사람이 되게 부담 차이가 되게 다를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생각을 했어요. 물론 본인도 이제 딘도 알겠지만 성수기랑 비수기의 업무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네. 그렇죠. 바로 이거죠.
예, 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 비수기 때 분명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성수기 때는 만만치 않게 생각하고 들어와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공부를 하려고 필리핀에 왔는데 그 업무가 끝나고 너무 힘들어서 다음날 수업을 들어갈 그 의지가 꺾여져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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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하고 의지를 가지고 왔지만 여기서 한 번도 수업을 안 빠지다가 성수기 때 체력이 안 받쳐줘서 그냥 오전에 나도 어떻게 돈을 내고 듣는 거니까 그 수업들을 다 차라리 시간을 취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한 달을 아예 다 스킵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그 얘기 하셨잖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저도 성수기를 경험해봤잖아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는 그렇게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더라고요. 저도. 성수기는 어쩔 수 없이 근무 외 시간이 더 추가 연장된다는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고려하고 모든 학원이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결국엔 정리하면은 이제 그 성수기와 비수기 그 시즌에 따라서 매니저 업무의 강도가 차이가 난다. 네.
그죠, 그죠.
음, 음.
비수기 때 아무래도 그래서 공부를 바짝 하는 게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 저는 이거 성수기 끝나고 느꼈어요. 비수기 때 좀 더 할 걸.
그래서 살짝 팁을 주면 저는 성수기 때 딱 들어왔는데 딱 들어오는 그 시점에 공부하고 싶은 욕구가 엄청나잖아요. 나는 이러기 위해서 왔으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나는 성수기 때 제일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그때 제일 힘들 때여서 이게 참 매치가 안 됐어요. 근데 비수기 때 들어온 친구는 그걸 매치를 딱 시기가 착착 되더라고요.
음, 음.
나는 지금 공부하러 왔고 바로 와가지고 공부 딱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성수기 오면 적응할 때 하고 일만 하고 딱.
아,
근데 성수기 때 딱 들어가면 이게 바쁜 와중에 인수인계 다 배워야 되지 공부랑 이게 바로 매치가 안 돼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게 시기를 잘 맞춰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팁일 수 있는.
그러면 이제 대리님이 말하는 팁은 비수기 때 들어가라.
그게 되면 좋죠. 근데 학원이 대부분 성수기 때 인원을 충원을 하려고 하겠죠.
아, <laughs> 맞네. 저는 딱 좋은 케이스였지 않습니까? 전 딱 비수기 때 들어왔는데.
그죠? 네, 그래서 불편하지 말아요.
아, 전 불평 많이 안 했어요.
<laughs>
다만 이제, 그러니까 저는 성수기 때도 비수기 같은 느낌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죠. 조금 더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정도로 업무량이 차이가 날 줄 몰랐어요. 그, 케어하는 학생이 보통 비수기 때는 한 주에 10명에서 20명 남짓?
그리고,
많아도? 근데 성수기 때는 100명에서 150명이 되잖아요. 한 주마다 그 정도가 들어왔다 나가니까. 와, 그래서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도 많이 수업하다가 갑자기 회의하고 그랬잖아요. 바쁠 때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감안하고, 성수기 때.
네, 그런 게 있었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 저, 어.
원래 카페를 가자 했는데 카페 음악 소리 때문에 그놈의 소음을 이제 신경 쓰셔서 <laughs> 조용한 거리를 걸으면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되게 말 잘하시네요. 아까는 못하겠다고 망치 깔아주면 못하겠다고 그러시네. 지금 원샷 받고 있는데 되게 잘 말하고 계세요.
아니, 내가 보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쪽이 자꾸 진지하게 임하라고 옆에서 강요 아닌 강요를 하니까 제가 말하는 게 더 도움이 돼야 되는 거니까요.
<clears throat> 그렇죠. 도움이 돼야죠. 아, 근데 제 생각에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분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진짜 학생 매니저부터 정직원까지 다 하고 이제 경험을 다 하신 분이라서 진짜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정 부분 저도 반년 일했던 사람으로서 공감하고 있고, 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하나만 더 주세요.
예. 또 뭘?
예, 일단은 느낀 건
네.
한국이 짱이에요.
<laughs> 아니, 갑자기 끝에 와서 이러면 어떡해요.
<laughs> 아, 진짜 한국이 짱. <laughs> 한국이 짱이에요. 그걸 느꼈어. 감사함을 다시 배우게 된 나라였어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매니저 경험이 필리핀 어학연수 이제 매니저 경험이 도움이 됐다고 보십니까, 본인에게?
좀 많은 것들을 얻으려면 가는 거 되게 좋다 생각해요. 저는 진짜 사실 힘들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힘들었는데 후회는 안 돼요.
마지막에 이제 가실 때 저한테 그 IELTS 모든 자료 다 주셨잖아요. 그럼 공부한 티가 나더라고요.
그랬어요?
예.
아, 나 새 거진 줄 알았는데? 아, 홍보했어요?
아, 거기에 다 뭐 낙서돼 있고 그러던데.
아, 진짜?
예.
아, 어떡해, 민망하다.
제가 보기에는 정말로 얘기를 들어보니까 많이 얻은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인터뷰 감사하고 탈모 조심하시고 그리고 병원 꼭 가시고. <laughs>
아, 탈모는 그쪽이 한자.
저는 별로 없잖아요. 저는 이마가 넓은 거예요, 이마가.
제가 원래 머릿속이 되게 풍성했는데 거기 가서 건강이 좀 나빠졌어요. <laughs>
<laughs> 이러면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안 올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왜냐면 성수기, 막판에 성수기 스트레스를 조금 받아서, 네, 탈모요.
건강 나빠지고 스트레스 받고. 하긴. 아, 저는 없어요.
여기 보면 탈모가 있는 줄 알아가지고.
저 되게 <laughs>
<laughs>
아니, 원래 이마가 넓어요.
아, 조심해야 돼, 근데.
응?
진짜로.
알겠습니다.
네.
아, 일단 그럼 둘 다 <laughs> 병원에 가는 걸로. <laughs>
아, 진짜요. 아, 근데 제가 얘기하는 게 도움이 돼야 되는데, 소리, <laughs> 이런 거, 소셜 네트워크도 안 하는 사람인데, 유튜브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게 <laughs> 아, 그래서 진짜로 고민이신 분들은 조금 참고해서, 네, 고르시고, 네, 나름의 플랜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마 지금 이 조세리 대리도 제 유튜브 구독자이기 때문에 영상을 확인할 겁니다.
지금 구독 눌렀잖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네, <laughs> 제가 눌렀죠. 댓글 달아주시면 아마 조세리 대리가 답변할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근데 진짜 고생했어요, 대리님. 다 끝났네, 이제 진짜.
뭐, 아니, 뒤에 고생했죠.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네.
뿅.
<laughs>